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일, 일, 사, 영 닭장 되었습니다.
이,
그리고
유튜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 하나와 봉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아, 나 못했네.
먼저 피규어는 피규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병아리 한 마리랑 랑, 랑 날개 접고 있는 닭 한 마리랑
이, F.
랑 날개 이게 피고 푸드덕 푸드덕 되는 닭 한 마리와 길들여진 늑대 한 마리.
야호!
무슨 늑대요?
길들여진 늑대.
그리고 알렉스도 있습니다.
음.
아니야.
그리고 닭장이 이렇게
그리고 알렉스가 있습니다. 아,
알렉스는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예요?
음, 요건 돌도 끼고 이거 씨앗 하나 들고 있는 거예요.
힘은 하는데 이에 붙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여기에 엄청 재밌는 게 숨겨져 있어요. 요건 비밀 숨겨져 있어요. 보물 상자를 열면 보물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근데 모기! 뼈다귀 한 마리야, 깃털, 그리고 그리고 닭다리 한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맛있겠네요.
네. 네, 그러면 감사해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닭다리 빼놔.
맛있게 보이는 사람은 감사해드립니다. 그럼 이거 다시 넣어드리고요. 상자를 열, 상, 응? 상자를 열었죠? 이렇게 상자를 끝까지 열어야 하네.
네.
그리고 요 회색 봉을 당기면 요렇게 알이 나오는 게 이렇게 표현돼 있어요.
오잉?
알을 쉽 꺼낼 수 있는 건데, 네, 다시요.
다시 어떻게 넣습니까?
머리가 쉽게 떼져요.
오잉.
요거, 요, 그리고 요걸 다시 하면 이렇게 되죠? 어, 근데 두 개 해볼까요?
음, 네.
이 두 개 떨어뜨려 볼게요. 먼저 상자를, 먼저 상자를 열어서 넣고, 두 개가 떨어진다. 와!
두 개가 떨어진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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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laughs> 그만해요. 그리고 이 머리하고 한 장 넣고 다시 여기 나오니까. 그리고 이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이건 닭 이빨이에요. 근데 다 이건 이거 닭이 오리 같이 생겼고 이거는 이거는 오 닭이 펭귄처럼 생겼잖아요.
음,
왜 이렇게 레고는 이렇게 닭을 표현 잘 못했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마인크래프트는 닭이랑 닭을 닭이랑 깃발을 다 표현을 잘 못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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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한 개밖에 없는데 이게 이쪽에 또 들어있더라고요. 이- 이거 이거 어디에 많이 들어있느냐? 제가 조립해낸 바로 이 꿀벌 농장이었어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주세요.
네. 다음 영상이에요.
띠용, 띠용, 띠용. <laughs> 띠용, 띠용, 띠용.
<laughs> 다음 영상에.